다윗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것이 바로 두 번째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지요. 자, 지난주 우리 사울을 얘기하고 이번 주에 다윗을 얘기할 때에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큰 차이점이 바로 집안이죠. 그리고 그 큰 차이점이 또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지파라든지 그런 것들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의 교훈 삼을 수 있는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는 누구든지 쓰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버리고자 할 때는 누구든지 버린다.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쓰셨습니다. 사울의, 사울의 집안에 비하면 다윗의 집안은 참 연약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주 강력하고 집안이 빵빵했던 사울도 들어 쓰셨고, 또 그에 비하여 연약하고 연약한 다윗도 들어 쓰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에 하나님이 사용하셨다가 사울의 그의 행적과 그의 마음과 그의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시사 하나님의 영원한 사업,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업, 그 영원한 사업이 뭐지요? 네, 저 구원사역입니다. 구원사역. 예, 하나님의 영원한 사업은 그 구원사역인데 그 일들을 다윗을 통하여 행하여 나타내셨다는 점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모든 것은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자, 하나님도 하나님 우리 보시면은 어떻게 사울을 하나님께서 버리실까? 성령이 그에게 떠나가셨더라라고 표현되면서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음을 성경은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사울을 버리셨을까? 어떻게 저런 자를 하나님께서 버리실까? 그것은 하나님의 고난이며, 또 우리는 하나님이 사울을 어찌하여 저렇게 버릴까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사울이 어찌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저렇게 버림을 당하였는가에 대한 초점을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이 어찌하여 사울을 버리셨는, 버리셨나이까라는 초점을 가지고 계신다면 하나님에 대한 원망적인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원인이 없는 결과는 만들어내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또한 사울에게 말씀 주시고 경고하시고 기회 주시고 기회 주실 때마다 사울은 그것을 거부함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그렇게 되니까 사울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버리시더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을 아실 때에 두 가지를 아셔야 됩니다. 하나는 정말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또 하나는 정말 무서운 공의의 하나님. 이것을 저는 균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것 하나에도 더 치우쳐 버린다면 그 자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아주 크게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알아가면서도 이 아름다운 균형을 맞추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다윗. 다윗의 이름의 뜻은 사랑함, 사랑을 받는 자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다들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의 십사 대 손입니다. 아브라함의 십사 대 손이며 유다 지파 이세의 막내 아들, 여덟 번째 아들로서 베들레헴에서 출생했습니다. 자, 이 아브라함의, 이 다윗의 출생, 아브라함의 십사 대 손이며 그가 이새의 아들이며 그가 베들레헴에서 났다는 그 사실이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이어지는 데에 한치의 오차도 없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메시아 탄생의 예고가 이새, 이새의 아들 베들레헴, 그리고 이 다윗을 통한 역사함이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 다윗이라는 이름이 팔백 번 정도 나옵니다. 신구약을 들어서 다윗이라는 이름은 팔백 번 정도가 나오고 있는 아주 아주 중요한 인물로 세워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별로 표현하면서 다윗별, 그의 국기에도 별을 그려놓고 있는 그런 다윗의 위대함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할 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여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것들을 나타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어깨 한번 다 한번 풀어보실까요? 이렇게. 아, 자, 어깨도 한번 풀어보시고. 자, 이제, 이제 곧 끝납니다. 네, 곧 끝날 것이고요. 제가 앞에 서가지고 다윗을 이야기하고 할 때 머리가 하얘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 경우가 아무도 듣지 않으려고 하실 때 지금이 그런 경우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제 영화 집사님 없어서 그런가 되게 마음이 허합니다. 저 뒤에 항상 그 웃어주시고 그 재미없는 농담에도 크게 반응해 주시고 작은 것 하나에도 눈을 크게 뜨며 호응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가 안 계시니 마음이 참 허하니 그 사진이라도 하나 걸어놔야 될 것. 그러니까 저 자리에 항상 계셨는데 저 자리에 안 계시니 제가 이제 어디 집회 갈 때도 영화 집사님 데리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영화 집사님 안 계시니까 참 그런데. 자, 정신 좀 딱 차리시고 제가 딱딱 십 분만요. 십 분만 몇 가지만 함께 나누고, 다윗도 내용이 너무 많은 내용이라 한 번에 다 이렇게 풀어드릴 수가 없으니까 좀 딱 집중해서 딱 십 분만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것은 다윗의 생애를 한번 통해 보면서 정말 그의 업적을 한번 살펴보고 또 그가 좀 행했던 좀 과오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현 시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자, 다윗은 첫 번째로 어려서부터 혈색도 좋았고 눈도, 눈이 빼어나고 아름다운 낭성미를 갖춘 사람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한번 살펴볼 때에 약간, 약간, 약간 뭐도 있어야 된다? 인물도 좀 헌해야 한다는 것이 조금 생각도 듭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저희 교회는 뭐 인물이 떨어지는 사람이 뭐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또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또 과연 또 어떤 눈으로 볼 때 내가 어떤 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 상대방을 향한 눈이 좀 달라집니다. 자, 여러분들 다 짝지가 계신 분들은 내 짝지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세상에서 이런 추남을 만나셨습니까? 아닙니다. 내 눈에는. 내 눈에는 너무나 아름다워요. 내 눈에는. 그건 뭐지? 아니, 그런 노래, 노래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오. <laughs> 자주 이 노래 불러주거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막 이런 거 나게 나는데, 하여튼 내 눈에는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내 영원한 동반자로, 영원한 나의 동반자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요 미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느 누구보다도 우리가 이쁘고 또 잘생겼고 눈도 초롱초롱할 줄 믿습니다. 자, 다윗은요, 노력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다윗은 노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용모가 준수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는 무엇이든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는 사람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예로 그는 힘도 있고 기지도 있고 하려고 하는 의욕도 있고 하면서 양을 지키면서 양과 양을 지키면서 늑대와도 싸우기도 하고 사자하고 곰하고도 싸워서 성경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늑대의 입에서 양을 빼내었다고 같이 표현합니다. 양을 무고 갔을 때 늑대의 입을 잡아 벌려가지고 그 삼키고 있는 양을 꺼낼 정도로 그에게는 힘과 힘도 있었고 기지도 있었고 그에게는 용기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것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다윗을 바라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이겁니다. 힘과 용기도 있어야 하지만 자기의 능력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골리앗. 그렇죠? 골리앗. 삼척이 넘는 키, 큰 키를 가진 자에게 소녀, 소년 다윗입니다. 청소년 때가 아니라 소년이었을 때입니다. 그때 골리앗에서 덤빌 때에는 다윗에게는 두 가지의 자신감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는 우리가 무조건 예수 믿으니까 잘 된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공부 잘합니까? 네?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공부 잘할 것 같으면은 저 법원에는 전부 공, 공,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앉아 있어야 돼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공부 잘하면 하는 게 판사, 검사, 의사 아닙니까? 그 이 세 가지의 직, 직업이 그래도 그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전교 일 등을 했다는 사람들만 겨우 할 수 있는 게 판사, 검사, 의사인데, 그러면 이 판사, 검사, 의사가 전부 다 기독교인이어야 된다는 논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녀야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교회를 다니면 다 성공합니까? 아닙니다. 실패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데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성공한다 그러면 다 사업하십시오. 그냥. 뭐, 뭐하러 직장 다니고 뭐하러 공부합니까? 그냥 뭐 신발 한 개만 딱 갖다 놔 다, 다, 다 잘 팔리겠네. 왜? 하나님이 팔리게 해주실 거니까. 아프면 어디 가야 됩니까? 병원 가세요. 아프면은. 네? 아프면 저한테 오지 말고 병원 가세요. 네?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기도는 목사에게. 요거를 지키셔야지. 아파도 교회 병원도 안 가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신앙이라는 겁니다. 다윗은 두 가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정확하게 있었고, 두 번째는 자기의 실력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죠. 말로는 뭘 못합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아마 우리 젊은 엄마들, 좀 늙은 엄마들보다는 좀 젊은 엄마들이 아마 더 공감을 하실 거예요. 내가 학교 다닐 때 우리 부모님에게 어떤 얘기를 하고 다녔는지. 우리 좀 늙은 엄마들은 이제 좀 너무 오래되셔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할 수 있지만, 제 혜경 집사님 다 물어볼까요? 혜경 집사님 학교 다닐 때 엄마한테 공부 잘할 거라 했습니까? 못할 거라 했습니까? 잘할 거라 했다는 거예요. 잘했어요? 아니, 말해 그거 말고 잘했냐고. <laughs> 뭐든지 간에 모든 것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은 요 두 가지가 철두철미한 사람이었어요. 골리앗과 상대했을 때 다윗뿐만 아니라 전쟁에 나갔을 때도요. 다윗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다윗은 창과 방패도 안 들고 가도 이긴 줄 알지요? 아닙니다. 다윗도 얼마나 전략을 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전쟁을 준비한 사람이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윗 하면 노력도 안 했고 그저 하나님이 지키시사 모든 것에 어려움이 없었고 일사천리로 쫙쫙쫙쫙쫙 잘 된 사람으로 기억하지만 절대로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는 용기가 있었고 그는 담대함이 있었고 또 그는 모든 것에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것에 탁월했습니다. 표현력도 좋았고 다윗을 한번 살펴보면 예체능으로 참 많은 이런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시도 한번 보세요. 문학. 문학도 정말 잘 썼지요. 그림도 정말 잘 그립니다. 그리고 악기도 얼마나 잘 다루는지. 왕에게 뽑혀가서 그 왕 앞에서 악기를 만질 정도의 사람이라면 이 다윗이 얼마나 그쪽 방면에 탁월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계속해서 자신, 자기 자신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 오늘 저는 말 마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세움받았는데 이 주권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사위, 사울을 바라볼 때 사울은 하나님의 등에 칼을 꼽은 사람입니다. 믿었는데 사울은 하나님을 배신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복을 주셨는데 사울은 뒤돌아서서 하나님 등에 칼을 꼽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많은 복을 허락하셨는데 그것이 자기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줄 알고 끝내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버려버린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람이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이 사회생활에서도 가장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등에 칼을 꼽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신뢰는 없어지죠. 엊그저께 저 희찬이 엄마가 가서 병원에 가가지고 사모님이 그 몸이 많이 아프셨어요. 한 이틀. 몸이 너무 많이 아프셔가지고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예, 목이 많이 아팠어요. 예, 그래서 저 링게를 한 걸음 한 걸음 맞고 오는데 이 링게를까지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병원비가 삼만 얼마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저한테 삼만 원을 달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너 실비 탈 거 아니냐. 근데 그 타도 나는 주지 않을 것이 아니냐. 그래서 너는 한 번 아픈 걸로 돈을 얼마나 벌어가려고 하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노집사님보다는 적게 벌더라고요. 노집사님이 이렇게 허리가 안 좋으셨는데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더니 얼마나 좋은 회사인지 회사에서 치료비를 준대요. 그리고 실비에서도 나옵니다. 이걸로 돈 벌지. 딸 장학금 받아가지고 또 통장으로 또 돈 들어와가지고 또 돈 벌지. 아, 이것저것으로 돈을 많이 번다면서 막 웃었는데 하여튼 그렇게 내가 제가 안 준다 했거든요. 야, 아니 나한테 삼만 원 받아가고 실비로 나오고 준, 나 줄게, 드릴게요. 나오면 드릴게요. 안 준다고, 안 준다고. 그러니 이 친구가 딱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그렇게 못 믿어서 어찌 사냐고. 그 말을 들으면서 아, 내가 참 그런가. 결론은 안 줬어요. 결론은 <laughs> 결론은 주진 않았는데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하여튼 사람과 사람의 사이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이 신의지요. 신뢰하고 믿고, 그래서 내 등을 맡길 수 있는 사람, 인생에 세 명만 있어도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다라고 어떤 현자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도 필요할 때는 도움을 받고 그렇지 않을 때는 등을 돌리고 등에 칼을 꽂고 다 내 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과는 뭐 하지 말라, 상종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자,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사울이 일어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사울은 절대로 이렇게까지 왕으로서의 사십 년 동안에 운용을 해 나갈 수 없는 능력의 소유자인데 그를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등에 칼을 꼽아버리니 하나님은 그를 버리시는데 어디까지 버리셨냐면 그의 모든 것이 끊어지는, 사울의 대가 끊어질 정도의 그런 벌을 하나님은 사울에게 내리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시어 다윗을 끌고 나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의가 끊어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요, 우리 한번 또 한번 얘기를 나눌 거지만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내 자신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으며 내가 가진 능력은 무엇이며 내가 어디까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할지 그 과정과 결과가 분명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졌을 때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다는 거죠. 다윗은 그러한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었고, 다윗은 끝까지 겸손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우리는 또 나아갑니다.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거의 파송자의 역할입니다. 선교사와 같은 역할입니다. 어찌 그리 세상은 악하고 또 돌아보면 정말 믿을 것 하나 없고 정말 그러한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나아가실 때에 다윗처럼 먼저 나를 돌아보십시오. 나를 돌아보셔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이 어디까지인가. 저는 여러분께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요, 저는 오늘부터 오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도 사법고시 합격하지 못합니다. 네, 저는 그런 자입니다. 네. 여러분은 어떤 자입니까? 오늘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내 자녀는 할 수 있다고. 내 자녀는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사법고시 합격할 수 있을 거야. 안 됩니다. 힘듭니다. 그것을 바로 알고 있던 자가 다윗이었습니다. 골리앗이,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골리앗이 조금만 더 키가 컸어도 다윗은 나서지 않았을 겁니다. 그는 자기가 돌팔매를 던, 돌려서 던질 수 있는 그 범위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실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돌을 몇 개 가져갔죠? 다섯 개 가져갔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었다면 한 개만 가져가도 됩니다. 아니요. 하나님을 믿었다면 아무것도 안 가져가도 되지요. 장풍으로 쓰러뜨려 보지 뭐. 그까이 거. 근데 그는, 그는 다섯 개를 준비해 갔다는 겁니다. 혹 내가 실수해서 놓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다섯 개 채 갔던 이유가 또 하나 더 있어요. 그만큼 빨리 실패해도 낚아챌 수 있다는 겁니다.
이성계 장군처럼. 활을 얼마나 잘 쏘는지 압니까? 이성계 장군이? 아, 모르시구나. 이성계 장군은 칼은 잘 못 쓰는 장군이었습니다. 오직 그는 활이었습니다. 남이 한 개 쏠 때 그는 활을 세 개를 잡아 당겨서 세 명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이 있었고 칼도 얼마나 빨리 낚아챘는데요. 그것처럼 다윗 또한 돌매를 한 개 딱 당겼을 때 저 정도 높이까지는 내가 갈 수 있을 거라는 그것이 계산이 있었고, 그 계산이 있었던 이유는 경험이 있고 노력이 있고 그런 것들 때문입니다. 그리고 놓치더라도 그가 골리앗이 얼른 다가오기 전에 얼른 돌을 빼서 꼽아서 다시 한번 던질 수 있는 그런 자기의 능력을 정확하게 알았다는 거죠. 여러분의 능력을 이번 한 주간에는 찾아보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이 얼마만큼인지. 기도도 그 능력에 따라 하셔야 됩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있습니다. 스무 시간 기도하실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나에게는 그만한 능력이 없다는 거죠. 스무 시간 기도하시면은 시험에 당합니다. 내 욕심에 의해서 시험에 빠져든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내 욕심이 뭐였습니까? 스무 시간 기도가 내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스무 시간 동안 기도를 해보려고 하니까 내가 그 욕심이 들어오니까 그 욕심에 의해서 내가 좌절되고 포기되고 미워지며 내 스스로의 시험에 빠져 하나님을 버리게 된다는 거죠. 시작은 얼마나 좋았습니까? 스무 시간 기도. 그런데 내 스스로를 제대로 점검하시사 골리앗이 있더라도 내가 다가갈 수 없는 골리앗이 있어요. 그러면 나서지 않는 것도 용기입니다. 돌이키는 것도 용기입니다. 포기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그게 믿음이죠. 그럼 내가 할 수 있겠거든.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십시오. 그러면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다윗처럼 나도 내 앞에 무엇이 서 있든지 간에 그것을 쓰러뜨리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나를 아셔야 됩니다. 내 능력을 아셔야 됩니다. 그 능력은 자다가 생겨나는 게 능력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또 노력과 과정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한 주간의 삶, 평생의 삶도 이 내 스스로를 발견하고 나의 스스로의 노력을 통하여 나의 값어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제가 예를 들 때 물질도 그런 예를 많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백만 원 주실 수 있는 분이 있고 또 일억을 줄 수 있는 분이 있다. 그것이 바로 내 그릇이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다윗은 충분히 담을 만한 그릇이었으나 사울은 그렇지 못하였다는 거죠. 사울은 시기와 질투 때문에 망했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성경 시간에 한번 나누었습니다. 사울이 패망한 이유는 다윗을 향한 시기와 질투와 믿음에 의해 시험이 빠졌고 그 시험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떠나감을 통하여 그의 가문 전체가 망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사울처럼 시기와 질투와 미움 속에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나의 것을 소중히 여기며 나를 점검하고 내가 스스로 발전되어 하나님 앞에 넉넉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주일도 힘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 가운데 그 능력을 더욱더 기폭시키시사 골리앗이 아니라 내 앞에 뭐가 서 있더라도 여러분이 노력하고 기도하고 가지고 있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귀히 쓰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나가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